우리 25만 전국 종친 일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이 창원 시제일입니다. 6대조 광현 할아버지와 7대조 우할아버지 네 분을 모시는 중요한 우리 시제입니다. 오늘 특히 창원 종친의 남정종중의 우리 규 회장님과 그 집행부에서 이렇게 치밀하게 잘 준비하셔서 특히 오늘 제를 더 성실하게 모셨습니다. 정부 방역 지침에 따라서 간소하게 제를 지냈지만은 저희가 정성을 기울여서 이렇게 제를 지낸 것에 대해서 중앙종친회장으로서 만족스럽게 생각합니다. 전국의 일가 여러분, 이러한 그 정신으로 또 정성으로 우리가 제를 지냄으로써 숭조 덕목에 앞장서는 그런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을 바라면서 서로 일치 단결해서 종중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